학생들의 문제에 많은 힘을 주고 계십니다. 힌트를 드리자면 뭐 대인배로 통하시는 우리 배우 김여진 선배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김여진입니다. <laughs> 네, 남희숙입니다. <laughs> 네. <clears throat> 저 거기 뒤에도 들리세요? 예, 저는 <laughs> 더 크게는 말씀 못 드려서요. 아이, 조용히 좀 해봐요. 얘기 좀 하게. 5분밖에 안 된다는데. 한 30분 기다렸는데. <laughs> 여러분들, 얼마 안 됐어요. 제가 그때 반값 등록금 때문에 바로 여기서 1인 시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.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편이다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여러분들 편이고요. 여러분들 문제예요. 그죠? 네, 여러분들만의 문제는 또 아니죠. 네, 부모님한테 참 죄송하죠. 네, 저는 조카가 있는데 벌써 걱정이에요. 네, 아마 대한민국 어느 가정이나 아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그 부모님들이 아이가 대학을 갈 때쯤이면 요즘 사정 같아서는 대부분 회사에서 잘립니다. 정규직에 있다가 비정규직으로 내려가죠. 수입은 줄었죠. 물가는 올랐죠. 등록금이 제일 많이 올랐죠. 네, 못 살겠어요. 그죠? 등록금 내려야죠. 왜냐면 내려주신다고 했거든요. 네, 사실 조금 비학점 이상 차등해서 등록금을 깎아주겠다. 성적 가지고 등록금 차등으로 받겠다고 하는 건 등록금이 아니죠. 그건 장학금이죠. 일단 반값 등록금 하시고, 그 다음에 비학점에서는 장학금 주셔서 좀 더 깎아주시고, 돈 없고 더 힘들면 좀 더 깎아주시고, 그렇게 가야겠죠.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. 학교에 적립금이 굉장히 많대요. 여러분들은 높은 건물을 원하세요? 학교 안에 극장 생기는 게 좋으세요?
여러분들에게 싼 등록금이 제일 좋죠? 그 다음에 질 높은 교육이 있어야겠죠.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부를 하고 마음 편하게 하고 할 때 여러분들에게 창의력이 생기고 그래야 우리나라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일 열심히 싸우셔야 돼요. 연예인 좀 되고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엄살 부리지 마세요. 그러면 여러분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. 네, 수고하십시오.